이거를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걸 메가 메뉴라고 합니다. 어, 전체적인 이제 너비를 가진 메뉴라 해가지고 메가 메뉴라고 하는데, 자, 일단 여기다가 사실 뭐 카, 카뱅은 이게 끝이에요. 그러니까 메뉴 만드는 게 여기서 끝이고, 여러분들이 여기서 뭐만 바꿔주면 된다? 어, 여기만 이제 바꿔주면 돼요. 메뉴만. 음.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 메뉴를 딱 클릭했을 때 이 메뉴에다가 밑줄을 긋고 싶다. 어, 저번에 이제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 이제 밑줄 긋는 거 연습했었는데, 밑줄 긋는 거 연습하고 싶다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어, 일단 ul li 여기다가 이렇게 해볼게요. 음, 메뉴 메뉴 그 다음에 일 ul li, 그 다음에 자, 얘한테 어, 제가 background color red라 해볼게요. 그러면 이 녀석들이란 말이에요. ul, 아, 못 써놨네. 이 녀석들이에요, 이 녀석들. 음, 보이죠? 어, 얘네가 이제 엘아이인데, 어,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이 relative를 해줘야지 요 이, 밑에 있는 유령들을 다룰 수 있거든요. 어, relative. 음. 근데 자, 이, 그, 이, 여러분들이 근데 여기다가 position relative를 해버리면, 자, 요게 어떻게 될까요? 여러분들이 relative 해버리면 무슨 일을 벌어지냐면 얘네가 이렇게 갇혀버려요. 보이시나요? 우리가 left 영 해놨잖아요. 포지션 영, position absolute 준 이 메가 메뉴한테 left 영 줬기 때문에 이 relative에 갇히기 때문에 얘네가 지금 이렇게 그 자리에서 요, 여기까지 나오는 거예요. 왜냐면 left 영이 여기까지니까. 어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. 어, 이렇게 하면 안 된다. 음. 그래서 relative를 이 엘아이한테 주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줘야 되냐면 요 A한테 줘야 돼요. 그래서 요 A한테, A 얘한테 position relative를 여러분들이 주셔야지 어, 얘네가 이런 식으로 안정적이게 나옵니다. 음. 근데 이제 어쨌든 어, 왜냐면 엘아이한테 주게 되면 A가 갇혀버리기 때문에 A가 갇히면서 요 디아이브이도 함께 갇혀버리는 거죠. 어, 그래서 엘아이한테 주는 게 아니라 요 A한테 어, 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쨌든 이렇게 하게 되면 문제없이 잘 돌아가는데, 어, 이제 한 개의 밑줄도 한번 해볼게요. 밑줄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? 어, 메뉴. 자, 민, 매, 미, 밑줄은 여러분들이 어, 저번에 연습을 했기 때문에 어, 조금만 고, 어, 시간 들이면 할 수가 있어요. 컨텐츠 어, 여기다가 어. 자, 애프터에다 해야겠죠. 그 다음에 position absolute 준 다음에 자, bottom 영, left 영. 자, width를 제가 만약에 어, 일, 한 백 퍼센트를 해볼까요? 백 퍼센트 하고 height 한 이 픽셀을 해볼게요. 음. 그다음 background color도 black으로 칠해보고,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마, 만들어지는 거죠. 이렇게 어, 보이시나요? 어, 백 퍼센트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, 오십 퍼센트 칠해버리면 어, 이렇게 나와요. 각각의, 각각 오십 퍼센트만큼. 그죠? 어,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? 어, 살짝 살짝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녀석들이 이제 백 퍼센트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영이 되어야겠죠. 영이 된 상태에서 마우스로 올리면 나오게끔 우리가 만들어 줘야 되니까. 그래서 여기다가 뭐 해주면 된다? 엘아이에 hover 했을 때 width를 뭘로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? 백 퍼센트로 바꿔주면 이게 끝이에요. 근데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해버리면 마우스 올릴 때마다 이렇게 다 나오잖아요. 그죠? 여기 보이시나요? 어, 이렇게. 자, 이렇게 다 나와버리니까 그게 마음에, 들- 마음에 들지 않죠. 그래서 여기다 transition width를 얼마큼? 삼 에스, 점 삼 에스 주게 되면 메뉴가 어쩌, 어쩌, 왼쪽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어, 이런 식으로. 어. 자, 이런 식으로 만들고 만들 수 있는데, 근데 일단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만들긴 만들었어요. 그런데 top bar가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? Top bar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죠. 그죠? 그러면 top bar가 지금 이런 식으로 있는데 어, 밑줄이 어디 생기냐면 우리가 여기 이렇게 생, 이, 이 밑에 다시 밑줄이 지금 이렇게 생기거든요. 근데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밑줄이 여기 위- 이렇게 생기는 게 아니라 요 bottom 바, border bottom 바로 위에 이런 식으로 생겨요. 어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게 좋다 하시면 그냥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왜냐면 저번에 우리가 했던 요 에스케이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없나? 여기? 어... 자, 여기 정답 들어가 볼게요. 음. 아, 여기는 이렇게 돼 있구나. 아, 그냥 할게요. 자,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홈페이지 보면 걔 같은 경우는 요 위에 있단 말이에요. 요 위에 border bottom 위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원하시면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, 내가 이게 싫다 하시면 뭐 하면 되냐면 요 bottom 있잖아요. Bottom을 마이너스 일 픽셀만큼 내리면 되는 거예요. 어, 이게 끝이에요. 이러면 여기 딱 그 라인에 맞춰서 나와요. 보이죠? 어, 이렇게. 어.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취향 선택이에요. 취향. 취향껏 하시면 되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내가 어, 여기에 여기만큼의 줄 수가 있어요. 이게 너무 지금 width가 큰 이유는 뭐예요? A한테 패딩을 줬기 때문에 얘가 가지고 있는 면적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것 뿐이에요. 어, 그래서 혹시라도 요 면적 줄이고 싶으면 여러분들이 A 사이즈 A에다가 패딩을 줄여야겠죠. 어, 그래서 줄일 수 있고요. 그래서 여튼간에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것도 A가 지금 우리가 align items center 줘가지고 여기, A를 여기까지 늘렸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것 뿐이에요. 어. 만약에 여러분들 A를 A 크기를 여기 딱 요만큼만 하고 싶으면 어 요만큼만 하고 싶을 땐 어 그냥 요, 여기만큼 하면 되는 거죠. 그렇죠? 어, 여기만큼 할 때 똑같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여튼간에 이런 식으로 하면 어, 밑줄 애니메이션도 완성이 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